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부자로 만들어 드리기 위한 사연 먼저 듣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단희쌤과 윤경쌤의 신축 콜라보, 여러분들의 사연을 전해드리는 나은신 PD입니다. 오늘은 건축하다가 10년 늙을까봐 걱정이 되셔서 신축에 도전 못하시는 분들, 그분들을 위한 솔루션을 제공해드립니다. 사연 한번 들어볼게요. 사장님, 이거 요즘 인건비도 오르고 자재값도 오르고 그 계약할 때랑은 상황이 좀 달라요. 저희도 이런 말 하고 싶진 않은데 사정 아시잖아요. 저희도 잘해드리고 싶어서 그러는 거니까 좀 더 입금해 주세요. 예? 아니, 얼마 전에도 분명 자재값 뭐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추가 금액 드렸잖아요. 근데 또 달라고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사장님 마음. 근데 뭐 우리라고 이러고 싶어서 이러겠어요? 그래도 지금 뭐 공사하다가 중단되면 사장님도 손해, 나도 손해니까 입금 좀 해주세요. 저 이렇게 두 번이나 시공사에 추가금 줬습니다. 아니, 계약할 때는 사실 이런 말 전혀 없었거든요. 집을 안 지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뭐 제가 건축 공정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 따라다니면서 확인하면서 할 수도 없고, 아휴, 저도 사실 이 업체랑 계약할 때 어느 정도 공신력도 있는 것 같고 소형 빌딩 짓는 데는 좀 특화돼 있다고 하고 광고도 엄청 멋지게 하고 해서 사장님 믿고 그냥 계약한 거죠. 그런데 이런 상황이 계속 벌어지니까 진짜 난감합니다. 이 업체를 믿고 계속 가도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 저희가 건축하다 10년 늙는다는 말, 시공사의 갈등 때문에 많이 발생하는 말인데요. 단희쌤과 윤경쌤이 오늘 좋은 솔루션 주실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자, 이분 사연이 굉장히 좀 안타까운데 이미 이제 두 번 주셨어요.
네. 네.
네. 그렇지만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시기 때문에 이게 왜 생겼고 이런 것들이 생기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통상 집 짓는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렇죠, 네.
네. 이 건설 회사의 문제인데 평생에 한 번, 두 번 집 짓는 분하고 또 그 일만 수십 년 했던 건설 업체하고 계약할 때는 사실 이 대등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대등할 수가 없죠. 뭐 전문가하고 아마추어하고 하는 거니까.
네, 네.
네.
정부에서는 민간 표준 도급 계약서라고 해서 이 표준 양식을 지정했지만 사실 그 내용 안에서도 우리가 자세히 잘 모르는 분이 많거든요.
네. 그렇죠.
네.
계약서 내용이 그 표준 계약서라는 게 있긴 하지만 일반인들 보기엔 너무 어렵더라고요.
네.
그죠?
네.
네.
어려워서 오늘 이 분 사연처럼 정말 딱 하게 됐는데 전문가적인 이 건설회사를 상대로 해서 통제할 수 있고 또 내가 원하는 목표인 완공될 수 있을 때까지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민간 표준 도급계약서가 해서 정부에서 이제 지금 이렇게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 민간 표준 도급계약서 내용이 굉장히 어려운데, 그러니까 말할 때 집 지을 때 이 계약서를 써라 라고 이제 정부에서 만들어 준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이 건축주와 건설업체가 사실 상호 대등한 관계에서 쓰게 돼 있는데 이 내용을 갖다 잘 모르기 때문에 이게 어떤 조항마다 어떤 의미를 펴는지 잘 모르잖아요.
네.
그래서 이 건축주의 안전을 위해서 반드시 좀 수정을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요.
네. 이 표준계약서 양식을 참고하지만 이 중에서 이 부분만큼은 꼭 수정해라.
네.
다른 부분은 모르더라도 이 부분만큼은 꼭 수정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은 바로 돈을 지급하는 방법입니다.
지급하는 방법이요.
네.
네.
건축주가 유일하게 이 건설회사하고 가장 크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돈이거든요.
그렇죠. 네.
네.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 건설회사는 돈이 많지 않습니다.
네.
또 이 내가 돈을 가지고선 다른 물건처럼 다 지은 물건을 받는 게 아니라 내가 준 돈으로 짓기 때문에 이 돈을 어떻게 주냐에 따라서 어떻게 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갈 수도 있고, 잘못하면 내가 준 돈보다 더 많이 주게 되면은 업체가 예를 들어서 10억짜리 공사했는데 이익이 1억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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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내가 처음에 돈을 갖다가 한 3억을 먼저 줘버렸다. 그럼 업체에서는 내가 나중에 다시 더라도 1억밖에 안 남았지만 이미 3억을 받았기 때문에 이 공사 현장은 아무래도 좀 손해가 될 수 있겠죠.
음. 그렇죠. 보통 이제 시공사가 이제 영세한 데가 아무래도 이제 많이 있죠.
네.
그럼 이제 10억짜리 공사면 뭐 1억 남을까 말까 할 거예요.
네.
그런데 이제 만약에 한 4억을 줬어요. 10억짜리 공사에. 그러면 그 4억을 뭐 대부분의 시공사들은 잘 쓸 텐데 그렇지 않은 곳들도 있죠. 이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4억을 이제 통장에 들어왔으면 급한 불을 먼저 끄는 거죠. 다른 시공사에 뭐 이 돈으로 이 현장에 써야 될 돈인데 다른 현장에 지금 뭔가 묶여져 있어서 그 현장을 풀려고 돈을 가게 되면 이 현장은 결국은 돈이 부족하죠.
네, 네. 네.
그래서 먼저 이렇게 많은 돈을 이제 주게 되면 간혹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반드시 돈을 지급할 때는 이 계약서에 얼마 만에 한 번씩 주겠다 이런 규정은 삭제하시고 반드시 공증표상 진척대라 지불하겠다라고 해서 이걸 수정하셔야 됩니다.
음, 네. 그렇군요. 이게 무슨 말이죠? 공정표상의 진척도.
업체가 계약할 때는 통상적으로 공사 일정을 갖다 주거든요.
네.
그래서 언제까지 몇 퍼센트 공사를 진행하겠다.
음,
그래서 기초공사하고 골조공사하고 창호공사하고 전기공사하고 이렇게 단계별로 공사가 진행되게 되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 진척도에 따라서 전체 공정 중에서 몇 퍼센트가 완료됐는가에 따라서 그만큼만 돈을 줘야 되는 거죠.
음, 그렇군요.
네. 그래서 절대 중요한 것은 공사한 것보다 더 많이 주면 안 된다.
음,
왜냐면은 업체가 총 받아야 될 이익보다 더 많은 돈을 받게 되면은 그 현장은 세워도 사실은 그 업체에 손해가 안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업체가 마지막까지 완공을 시켜야지만, 준공을 시켜야지만 내가 원하는 돈을 받겠다라는 상태를 만들어 놔야지 이 업체가 이 건축주한테 별도로 공정을 세우거나 이 현장에 쓰지 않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우리 건축주 입장에서는 모든 게 다 불리해요.
네.
근데 하나 강력한 무기가 있죠. 돈. 그래서 이 돈을 잘 밀당을 하면서 적당한 타이밍에 적당한 금액을 줘야만 시공사한테 끌려가지 않고 안전하게 이제 마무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돈을 지급하냐? 바로 이 작업 공정표라는 것을 받습니다.
네, 공정표.
네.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제 이 시공사에서, 건설회사에서 이 공정표를 주게 되는데, 이 표를 보면 사실 관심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게 뭐 그냥 쭉 현장만 나라고 생각하는데, 이 보시면 예를 들어 뭐 가설공사가 언제부터 언제까지 진행되겠다.
음, 네, 네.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이 전체 공사 중에서 몇 퍼센트 완공이 됐다. 이게 나오죠.
이걸 이제 시공사가 건축주한테 주게 돼 있나요?
네, 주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쭉 보면은 현재 내가 지금 몇 층까지 올라갔다.
음,
그러면 봤을 때 이 공정표상에서 아, 이 지금 위치는 전체 공정 중에서 30%다, 40%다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면 거기 맞춰서 돈을 그만큼만 지급해야 됩니다.
음. 이제 공정표 상에 여러 가지 공정들이 있는데 약속한 날에 약속한 공정이 공정만큼 이루어진 거를 이제 확인하고 그만큼에 대해서 또 기성비를 이제 지급하면 되겠네요.
네.
네.
그래서 기성비란 것은 이제 공사 한 만큼에 대한 돈인데, 통상적으로 앞에다가 뭐 매월 1회씩 주겠다고 했지만 이 작업 공정표를 지키지 않으면 그 업체에서 잘못한 거죠.
음, 음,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반드시 일정한 날짜가 해당되는 만큼 도래됐을 때 준 게 아니라 작업 공정이 진행됐을 때만큼만 돈을 지급해야 됩니다.
음, 네. 음, 요것만 우리가 잘 운영을 해도 시공사하고 다툼이 생기는 일은 많이 줄일 수 있겠네요.
네, 갈등이 가장 큰 원인이 사실 돈 때문에 생긴 건 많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돈을 지급할 때 제가 좀 표를 정리했는데, 예를 들어서 계약 금액이 10억이고 선급금이 10%다, 또 잔금이 10%다.
네. 네. 네.
그리고 공정에 따라 지급을 할 때는 보시면 맨 처음에 계약할 때는 선급금이 1억을 줍니다.
네.
근데 1억을 줄 때도 그냥 주면 안 되고 반드시 계약 이행 보증 보험을 가입해서 증권을 받은 다음에 지급해야 되는 거죠.
계약 이행 보증 보험 증권.
네네.
이거를 받아두면 뭐가 좋죠?
예를 들어서 내가 이 계약대로 진행 안 된다고 할 때는 계약 이행 보증 보험을 발행한 뭐 서울신용증권이나 아니면 뭐 건설업체 공제조합에 가서, 아, 내가 이 현장 이 업체하고 계약했는데 진행 안 한다라고 했을 때는 먼저 그쪽에서 돈을 주는 거죠.
네. 네. 음, 음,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 보험증권을 갖고 있으면 시공사가 어떠한 이유로 이행을 안 하게 되면 이 보험증권 가지고 건설 공제조합이나 서울보증보험, 보통 두 군데인 것 같아요.
공제조합, 네. 서울보증보험, 네.
가서 2차 회사 나 지금 이러하니 돈 달라. 그러면 이제 거기서 돈을 받고 그 회사는 그 시공사한테 이제 구상권을 행사하겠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선급금을 많이 주더라도 좀 안전한 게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기성금인데, 기성금은 예를 들어서 이제 1층 바닥 공사가 끝났을 때 이제 20%가 진행됐을 때 2억 원을 다 주면 안 되고, 내가 계약 선급금 줬던 1억 원에서 20%를 제외한 1.8억 원만 주는 거죠.
네. 음. 음. 만약에 이제 기성 지급하는 공정 단계가 5번이면 내가 먼저 계약하면서 이제 1억을 지불했으니까 거기서 이제 2천만 원씩만 빼면 되겠네요.
네.
그러면 이게 총 5번이면 1억이 되니까.
네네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단계별로 이 공정표에 맞춰서 그만큼만 금액을 지급해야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처음에 계약서에 뭐 매월 한 번 주겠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맞는 공증이 됐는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하겠죠.
음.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건축주가 좀 어려울 때는 이제 감리란 분이 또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음.
내가 네, 감리가 얼마큼 진행되는지 갖다가 이제 판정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으니까는 얼마큼 진행됐는가 물어보고 돈이 지급돼야 됩니다.
감리요. 네. 음. 네. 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렇게 공사한 만큼 주고 마지막에 준공됐을 때 마지막 잔금을 주어야지만 이상 없이 공장이 건물 올라갈 수 있는 거죠.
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렇게 대금 지급 방식을 갖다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같은 공사임에도 불구하고 건설업체가 건축주랑 잘 협의해서 진행되는 경우가 있고, 이런 것들이 깨질 때는 오히려 건축주가 돈을 가지고선도 아까 사연같이 끌려가는 경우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네. 네. 음. 네, 그렇군요. 네, 잘 들으셨습니까? 우리 일반인들이 이 신축 사업을 하고 싶어도 이런 이제 시공사하고 갈등, 또 막 이런 이제 손해를 봤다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으니까 아예 엄두를 못 내는 분도 많이 있어요. 하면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잘못되면 <laughs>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근데 지금 이제 보셨던 것처럼 우리가 그 시공사를 선정하고 또 계약서 내용을 잘 쓰고 또 이후에 시공관리에 대한 이제 기성금을 어떻게 지불해 갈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팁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면 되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잘 제대로 된 시공사를 잘 선택하는 거죠. 그죠?
네, 맞습니다.
그럼 이제 문제가 없는데 잘 선택하시고 계약서 잘 쓰시고 또 기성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단계를 거쳐서 확인하시고 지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이제 정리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이 신축하면서 이 건설사의 문제는 사실 계약 관계이기 때문에 서로 신뢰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죠.
근데 이 신뢰라는 것이 내가 믿는다고 해서 돈을 많이 주는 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
네.
계약서대로 또 공정표대로만 돈을 지급하고 또 그만큼 공사가 되도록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 시공사의 안전한 계약이 첫 번째 중요하고, 두 번째는 조건에 맞는 공사비를 지급해야지만 업체도 더 열심히 공사를 해서 자기가 원하는 만큼의 수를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고, 또 거기에 따라서 건물도 잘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음, 네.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신뢰 조성과 또 안전한 시공만이 내가 원하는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래요. 뭐 시공사든 건축주든 각자 자기가 약속한 것만큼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건축주는 약속한 공정이 완료되면 거기에 맞는 기성금을 지불하고, 또 시공사는 그 약속에 따른 공정을 제때 맞춰서 이행을 하고, 그럼 문제될 게 사실 하나도 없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왜 많이 이제 문제가 발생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건 우리 건축주들은 아무래도 약자이기 때문에 이 사전에 이런 사항들 다 파악해 놓고 좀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